한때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동네로 불렸던 곳들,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 90에서 2000년대에는 청담동, 압구정, 여의도 같은 곳이 부자들의 상징이었지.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부의 중심지도 바뀌고 있어. 오늘은 한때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부촌이었던 지역들의 변화를 알아볼 거야. 과연 이곳들은 여전히 부자 동네일까? 아니면 다른 모습으로 변했을까? 끝까지 보면 예상 못한 사실도 알게 될 거야. 네. 과거의 부자 동네. 먼저 90에서 2000년대 대한민국에서 부자들이 가장 선호했던 동네들을 살펴보자. 압구정동. 90년대 청담동이 뜨기 전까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동네였어. 아파트 한 채 값이 강남 다른 지역보다 훨씬 비쌌고 연예인들과 재벌 2세들이 많이 거주했지. 청담동. 2000년대 초반부터 강남에서도 가장 비싼 동네로 자리 잡았어. 명품거리, 고급 레스토랑, 그리고 연예계 스타들이 몰려있으면서 스타들이 많이 거주했지. 여의도. 90년대 금융 중심지로 떠오르면서 부자들이 몰렸어. 특히 63빌딩 근처와 고급 아파트 단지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지. 성북동, 평창동. 전통적으로 정치인, 기업 총수들이 선호하던 고급 주택가였어. 넓은 대지와 조용한 환경 덕분에 유명 인사들이 살았지. 그렇다면 지금 이 지역들은 어떻게 변했을까? 현재 이곳의 모습. 압구정동. 여전히 고급 아파트들이 많지만 예전만큼의 위상은 아니야. 청담동과 한남동에 밀리면서 상대적으로 조용해졌어. 하지만 재건축 이슈가 있어서 다시 뜰 가능성이 높다고 해. 청담동. 아직도 부자들이 많이 사는 곳이지만 요즘은 투자 목적으로만 보유하는 경우가 많아. 거주지는 한남동이나 성수동 같은 곳으로 이동하는 추세야. 그래도 명품거리와 고급 상점들 덕분에 여전히 대한민국에서 가장 럭셔리한 동네 중 하나지. 여의도. 한때 부촌이었지만 최근에는 주거보다 오피스 중심지로 변했어. 금융가와 방송국이 많아서 직장인들이 많고 가족 단위 부자들은 강남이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대형 재개발이 진행 중이라 다시 주목받고 있어. 한남동, 성수동의 부상. 한남동은 요즘 진짜 슈퍼리치들이 사는 동네로 떠올랐어. 연예인, 대기업 총수들이 한남더힐 같은 초고가 아파트에 살고 있지. 성수동은 원래 공장지대였는데 최근 몇 년 새 고급 아파트와 트렌디한 카페, 갤러리들이 들어서면서 신흥 부촌으로 급부상했어. 3. 부자 동네의 변화 이유. 부동산 정책과 트렌드 변화. 과거에는 전통적인 부촌이 있었지만 요즘 부자들은 신흥 부촌으로 많이 이동하고 있어. 생활 환경 변화. 옛날에는 단순히 비싼 집이 많으면 부촌이었지만 요즘은 문화, 상업시설, 교통까지 고려해서 이사를 가는 경우가 많아. 재개발과 투자 가치. 부자들은 단순히 좋은 집에서 사는 게 아니라 미래 가치까지 고려해서 집을 선택하지. 자, 이렇게 90에서 2000년대 부자 동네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봤어? 생각보다 많이 달라졌지? 한때 최고였던 동네가 지금은 조용해지고 반대로 새롭게 떠오른 동네도 많아. 혹시 내가 궁금한 지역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